이천오 년 시월 경기 안산시에서 집에 불을 질러 장모와 아내를 살해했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까지 경기 군포 등에서 여성 일곱 명을 연쇄 납치하고 살해한 혐의로 이천구 년 사형을 선고받고 현재 서울구치소에서 복역 중인 강호순이 교도소 내에서 인권침해를 당했다고 주장한 가운데 법무부는 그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십오 일 엠비씨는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강호순으로부터 자필로 쓴 편지 한 통을 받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강호순은 인권침해를 당했다면서 법무부 및 국가인권위원회 등에도 편지를 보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강호순은 구치소의 교도관들이 자신을 음해하고 있고 억울한 누명을 써 징벌을 받을 위기에 놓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구치소 내 사고 처리 과정에 문제가 있어 정보 공개를 청구했더니 교도관들로부터 "그동안 잘해줬는데 앞으로 힘들어질 것이라는 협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강호순은 편지에서 십삼 년 수감 생활 중 처음으로 소장에게 면담 신청을 했고 교도관을 의왕경찰서에 고소했으나 결과는 기각이었다라며 이후에도 억울해서 사소한 비리를 고발하면 그들은 더 큰 죄를 만들 궁리를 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신속히 구해달라고 요청했으며 조주빈도 인권침해를 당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조주빈은 텔레그램에서 박사방을 운영하며 미성년자를 포함한 여성들의 성착취물을 제작 유포한 혐의로 항소심에서 징역 사십이 년을 선고받아 복역 중에 있습니다. 한편 서울구치소도 강호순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구치소 측은 강호순이 다른 사유로 조사 수용을 받은 적은 있지만 누명을 쓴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징벌에 대해서도 징벌은 징벌위원회에서 결정되기 때문에 징벌이 예정돼 있다는 강호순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